허리디스크, 수술만 하면 통증에서 완전히 해방될까요? 오해와 진실을 하나씩 풀어봅니다.
누군가에게는 꼭 필요한 허리 수술, 때를 놓치면 안 되겠죠.
척추 수술은 예후가 좋지 않다는 막연한 오해로 오랜 기간 부적절한 치료를 받으면서 고생하시는 분들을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오래 방치된 병변은 수술 치료 이후에도 호전에 많은 시간이 필요함으로써 시간 및 보존적 치료에 필요한 경제적 손실을 초래하게 됩니다.
허리디스크 수술은 최후의 보루라고 할 수 있죠. 이제 수술만 하면 건강한 허리를 갖게 되는 걸까요?
허리디스크 수술은 튀어나온 디스크의 일부분만 제거하여 증상 호전을 목적으로 합니다. 척추병의 완치는 아닙니다. 수술로는 디스크의 손상된 부분을 보충하거나 정상적인 디스크로 바꾸지 못합니다. 수술 후 다리 증상은 좋아졌는데 요통이 남아있어 치료가 미진한 것은 아닌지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요통은 주로 망가진 디스크로 인해 생깁니다.
전신마취도 수술에 대한 부담감을 키웁니다. 하지만 전신마취가 무조건 나쁜 것인가에 대해선 이견이 있습니다.
전신 마취가 된 상태에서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신 어디든 필요한 수술을 진행하고 두 군데 이상 어디든 수술이 가능합니다. 현재 전신 마취 기술 역시 많이 좋아졌고 약물이 혈관과 기도로 들어가면 바로 마취가 되기 때문에 마취 시간도 짧고 그만큼 수술 준비 시간도 당겨지게 되므로 빠른 시간 내에 수술이 완료됩니다.
수술 시 근육과 인대 같은 조직 손상이 아예 없을 순 없습니다. 다행히 요즘은 손상을 최소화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현재 현미경과 레이저를 이용한 최소 침습 방법으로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절개 부위 역시 2.5에서 3cm 정도만으로 현미경을 보면서 수술을 진행하게 되므로 정상 척추나 신경, 경막, 디스크 수핵, 섬유륜, 후종인대를 건드리지 않아서 후유증이 발생할 확률이 적고 정상 조직을 최대한 보존할 수 있어서 안전한 수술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